아니 하랑, 아, 넌 왜 이렇게 대답을 못해? 아,
녹화도 못하면서 뭔 소리야 또.
아, 오케이.
왜, 왜 저래?
그런 너를 위해 준비했다. 음, 대답을 못하면 <laughs> 죽는 게임 당연하지 러시안 룰렛을 준비했습니다.
진짜 왜 저래?
요호! 아, 어디가? 네.
합시다. 룰 설명해 주세요.
오늘은 이제 예, 룰은 이제 간단합니다.
총알은 총 여섯 발이 들어있고 그 중에 진짜 총알은 한 발입니다. 상대가 질문에 당연하지라고 대답을 못하면 방아쇠를 당기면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벌칙. 이번 영상 댓글에 이제 상대방이 정해주는 메시지 적기.
응. 아, 쉽네.
그러니까 상대가 예를 들어서 아잉뿌잉 적으라면 이제 너 그거 댓글로 적어놔야 돼. 오케이, 바로 할까요?
좋아요.
오케이. 자,
나 먼저 질문하도록 하지. 총 내놔.
어, 어.
자,
해? 그래.
너 게이지?
당연하지. 어?
오.
주세요. 진짜. 똑같이 보겠습니다. 너 레즈지?
너 게이? 당연하지.
아, 그래. 그 처음엔 음. 하세요.
아, 너 이제 게이라 가지고 거리낌이 없었구나. 내가 질문 잘못했네.
아, 무슨 소리야 그게?
너 연애 못하는 거 얼굴 때문인 거 알지?
당연하지. 어, 너무 잘생겨서 그래.
알고 있었구나.
너무 잘생겨서.
<laughs>
<laughs> 웃지 마. 죽여버린다. 오케이. 음. 자, 너 빨간색이 좋아, 파란색이 좋아?
<laughs>
<laughs> 아니 뭐 그냥 색깔입니다. 예, 전 뭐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그냥 색깔.
아니 근데 당연하지 밖에 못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면은 너는 빨간색과 파란색 중에 파란색이 더 좋지.
당연하지. 날 쏴라.
어, 뭐야?
<laughs> 아, 씨.
바로 걸렸어.
야, 이거 맞아?
아니 어떻게 첫 발에 이게 실탄이야?
와. 아니 내 운빨 아니.
아, 뭐 전 벌칙 안 하고 좋죠.
어, 진루님 진루님은 파란색이 더 좋나 봐요.
아, 전 모르겠네요. 일단 질문한 입장이라 음, 모르겠다.
어.
아, 정중하게 앉아주세요.
야, 나한테 총 들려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무서워.
너 땅에 떨어진 담배 펴본 적 있지? 주워서.
당연하지.
아.
아, 아니 완전 나 저격했네.
아 그래. 아 역시 꿀초.
아니 나 담배 싫어하는 거 알고.
무슨 소리야. 담배 너무 좋아해서 그랬어.
앉아.
넵.
너 우리 멤버들 다 싫지?
당연하지.
아 잠깐만.
<laughs>
아니 뭐지? 망설임도 없는데 일 초에?
어. 너 솔직히 남자 멤버한테 이성적인 호감 <laughs> 해본 적 있지?
어? 당연하지. 재혁이 있잖아, 재혁이.
아. 아 맞다. 너 재혁이랑 사귈 뻔했지?
아씨.
재혁이가 깠지만.
똑같이 물어본다. 난 달라. 너 우리 멤버들 중에 이제 진짜 이성적으로 호감 있는 애 있지?
날 쏴라.
오케이.
<laughs> 어. 맞아요. 한 방에 뒤질 줄 알고 개졸였네. 너 이번 연도에 여섯 살짜리 여자애 좋아해 본 적 있지?
아 잠깐만. <laughs> 쏴 쏴 쏴 그래?
<laughs>
이건 안 되지. 으아!
오.
어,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내놔.
와 잠깐만.
오케이. 너 내 콘텐츠 및 기획 만드는 거 굉장히 재밌지? 맨날 하고 싶지?
어려운 질문이군. 음.
<laughs>
<laughs> 어. 아. 당연 당연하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부터 하랑한테 맡겨야겠다. 아.
아 업무적으로 간다 이거죠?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너 수익 창출 안 돼도 우리한테 월급 삼백만 원씩 줄 자신 있지?
아 삼백은 너무 많다. 쏴라.
<laughs> 대답해.
쏴, 쏴라.
<laughs>
삼백. 아! 아 아니 아니 일 대 일이야 벌써?
아니 너무 집밥이시네요.
막판인가요? 벌써? 어? 아 오케이.
집밥.
후후. 오케이. 솔직히 너가 만든 요리 맛없지?
와 이 지금 요리하는 사람의 자존심을 긁는다 이거야?
아 그냥 한번 물어본 겁니다 혹시.
당연하지.
오케이.
너 한 달째 안 씻은 상태로 좋아하는 애한테 고백했다 까인 적 있지?
당연하지. 아니 뭐 도전이라도 해봤네요. 고백이라도 해봤네.
아 그래, 그래. 팩트 체크여서 망설임이 없네.
무슨 소리야 그게?
<laughs>
너 솔직히 지금 우리 크루에서 이제 제일 막내 잼민이라고 불리는 거 솔직히 기분 좋지?
쏴라.
아, 어!
<laughs> <laughs>
어! 아 왜 막내 잼민이면 좋은 거 아니야? 많이 이쁨 받을 수 있잖아. 아 잠깐만.
잼민이지. <laughs>
아니 그렇게 총 들고 있지 말아줄래. 너무 무섭다.
너 잼민이지? 너 나보다 잼민이지?
당연하지. 다, 당연하지. 아 너보다 너보다 잼민이 할게 그냥.
오.
어.
아, 너 유튜브 재미없지?
어이씨. 당연하지.
어, 그치, 재미없을 수도 있는 거지.
음, 진루 유튜브는 재미없긴 해.
아, <laughs> 아, 이거 오히려 공격당했는데?
너 솔직히 너 살쪄가지고 군대 못 가지. 그 뺄 생각 없지? 군대 빼려고.
살 안 쪘는데요?
<laughs> 죽어. 오!
아, 내놔 빨리. 으, 오케이, 군대가 나왔지? 너 군대 가고 싶지?
<laughs> 당연하지.
어,
아, 근데 나는 진짜 생각해 본 적 있어.
아, 그래.
나 다섯 살 때 군대 생각해 본 적 있어.
아, 아, 다섯 살 때, 오케이. 아씨, 너무 약했다.
너 밖에서 똥 지렸는데 그거 모른 채로 돌아다닌 적 있지? 티 안 날까 봐.
당연하지.
어.
주세요, 예.
역시 더러운 인간. 빨래통 안 씻음.
아니, 씨. 오케이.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너 모쏠이지?
뭐 당연하지.
근데 모쏠 아니에요?
사실이에요.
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네. 이 자식아. 이 새끼.
아, 죄송해요. 아, 그렇네. 모르고 상처를 입혔네, 그냥.
<laughs> 너 구독자들 돈으로 보지.
당겨, 당겨.
<laughs> 죽어!
아,
<gasps> Oh shit.
내놔, 내놔. 너 유튜브 영상 올릴 생각 없지?
아, 유튜브. 당연하지. 좀 약하네.
어, 아, 약해, 이게? 아, 아주 난 강할 거라 생각했는데, 직업 정신과 함께.
아, <laughs> 잠깐. 야, 그렇게 말하면 내 이미지가 뭐가 돼, 씨.
<laughs> 아, 하세요, 하세요.
<laughs>
예.
너 하느님 싫어하지?
이거 진짜 논란 아니야?
<laughs>
어, 음, 아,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에게 시간을 줘봐.
아, 그래.
어,
예, 너무 너무 그거 하니까 저 그거 바꿀게 질문 그러면은 내가 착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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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 종교인들 싫어하지?
쏴, 그냥, 미친놈아.
<laughs>
아니, 아, 아, 나, 나 다음 질문 생각났는데.
우와. 이 대 일. 어?
아,
야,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묻고 더블로 원하는 영상 하나 올리게 해가지고
<laughs> 묻고 더블이야?
댓글 달기 플러스 원하는 영상 올- 올려주기.
음, 오케이.
오케이? 게임을 시작하지.
자, 저부터 할까요? 난 너가 못 피하는 질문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세요. 뭐길래?
너 공포 게임 하고 싶지?
싸라, 이씨.
어?
개자식아. <laughs>
아씨.
와, 잠깐만. 너 학교 갈 때 팬티 벗고 가지?
빠르게 가자. 쏘세요. 에? 어! 그래? 오분의 일은 안 걸리겠지. 그래.
노팬티 진루.
음, 아닙니다. 아니라 대답했어요 저는. 음, 오케이. 너 학교 친구들 다 그냥 감정 쓰레기통이라 생각하지?
<laughs>
<laughs>
야, 내 학교 친구들 이 채널 알아. <laughs>
어, 잠깐만. 어, 그러면 대답 잘해야겠는데? 어, 내 문제 아니잖아. 어.
쏴라.
아! 어, 잠깐만.
너 아이큐 한 자릿수지?
<laughs> 당연하지. 에에에 멍청하지 뭐.
<laughs>
에에에. 후. 너 이번 시험 다 찍을 거지?
당연하지.
어. 아, 좀 타격이 없네.
아이 저는 찍어도 찍어도 잘 맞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 공부 열심히 하는 줄 알았는데. 음.
너 솔직히 침팬지한테 고백했다 까인 적 있지?
당연하지. 아니 뭐, 아니 얼토당토 없어서 그냥 뭐 그 타격도 안 입네.
오.
뭐 침팬지한테 고백이야.
<laughs> 아 씨.
너 잠들 싫어하지?
야, 니는 쓰레기다.
쏘면 되죠? 예.
쏴 씨. 아니야.
아!
그렇지.
아, 조졌다.
<gasps>
아, 개망했다 진짜.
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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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후하.
아, 두 발.
너 아빠보다 엄마가 좋지.
잠깐만. 아빠보다 엄마가. 아. 야, 이분의 일이야. 쏴라. 아!
그렇지. 아, 이거지, 이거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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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죠. 아무것도 못하죠. 그냥 아주 개발려 버리죠. 아주 침팬지한테 고백한 이한테 그 한 자릿수지. 개발렸죠. 그냥 개발 찐미한테 개발려 버렸죠. 동성애자에다가 노팬티로 학교 가는 아저씨.
네.
날 들 리가 없죠.
아, 벌칙, 벌칙 말해보세요. 제가 들어보겠습니다. 벌칙 한번.
댓글에 나는 침팬지한테 고백했다가 까인 아이큐 한 자릿수입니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잘 가. <laughs>
묵고 더블이라 하셨죠? 그 뭐였죠? 그게?
영상 하나 올리는 거였죠. 그러면 딱 정해 드릴게요.
영상 어떤 거 하죠? 네.
제가 만드신 파쿠르 깨는 거 하나 올리시면 돼요.
오케이. 아, 뭐야, 너무 쉬운데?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은 마무리 지어볼까요? 뭐 이거는 다음 영상에 올라오겠죠, 여러분? 네, 일단은 제가 예, 묵고 더블에서도 발려가지고 벌칙을 두 개나 했- 했고요.
족밥.
<laughs> 뭐라 했어?
<laughs>
<laughs> 네, 어쨌든 아, 오늘 당연하지 러시안 룰렛은 여기까지입니다. 끝.
팡.
에.